아, 주임님, 정말 많은 이제 분들이 이 영상을 엄청 볼 거예요.
네. 그쵸?
네, 왜 그러신지 아세요?
<laughs> 비교 대상이어서? <laughs>
<laughs> 정말 오늘 막중한 또 그 책임감을 안고 오늘 지금 es300h F 스포츠와 이제 BMW 530e MSP 이제 두 차를 이제 비교를 이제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.
네, 근데 사실 뭐 저희가 정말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디자인 리뷰는 잘 못해요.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게 패밀리 세단으로 이걸 고민하는 분들이 2열 공간하고 트렁크, 그리고 주행 감성 이런 것들, 우리가 또 그런 것도 잘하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네네. 네.
예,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구독자분들께 이제 소개를 이제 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이상민 주임입니다.
네, 네, 안녕하세요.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입니다.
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 5 시리즈 이제 플러그 하이브리드 모델의 530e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이제 외장 컬러는 버니나 그레이, 실내 시트 컬러는 모카 시트. 이제 530e는 5 시리즈에 이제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이제 보실 수 있는데, 이제 가장 먼저 전면부에 이제 레이저 라이트 들어갔고요. 이제 스포츠 브레이크도 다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고, 스포티한 주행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선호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인 것도 맞는 것 같고요. 이제 전체적인 디자인은 알고 계시는 520 i, 530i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, 520i랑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휠 디자인이 달라지고 인치가 하나 더 올라가고요. 이제 실내에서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서 나파 가죽 적용되는 게 7 시리즈, 5 시리즈 이 정도 들어가고 있어서 편하게 주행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이제 준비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영상들에서 등장한 블루 칼라, 렉서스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그릴이 전반적으로 커지면서 과감하게 변신했다. 특히 이 F스포츠 같은 경우는 블랙 휠이 적용된 거를 이 외관에서의 뭐 장점으로 이제 꼽고 싶은데, 전체적인 뭐 외관을 주는 느낌 자체는 이제 각각 뭐 특징이 있어요. 근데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역시 스포티한 느낌은 이제 ES300H가 좀 더 들지 않을까. 저 뭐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요. 전반적인 인상 자체가.
네네.
네. 지금 1열을 운전자와 보조사 모두 175에서 6 정도로 세팅해 놓고 했을 때 이 2열 legroom 자체가 <laughs> 야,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단 말이야? 너무 넓은 걸 좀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도 기울 각도나 이런 부분들도 여유로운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만 한 가지 단점으로 이제 꼽을 수 있는 거는 2열 공조 기능인데요. 지금 2열 에어 벤트는 들어간 것을 들어갔는데 요 아래에 이제 온도 조절 그런 터치 버튼들이 빠져 있죠. 그렇다면 530e는 이 2열 공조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? 일단은 아, 이거, 2열, 5 시리즈 2열 legroom은, 아이, 생각보다 좀 이렇게, 협소하네요, 생각보다. 네, 협소해요, 협소. <laughs> 넓다고 말씀드리기 없고요. 어렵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, 이 2열 공간에서는 확실히 ES300H가 5 시리즈보다는 넓습니다. 그렇다면 이 5 시리즈의 그 장점은 여기 보시는 2열 에어 벤트와 4존 에어컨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죠. 그리고 여기서 개별 난방과 열선 시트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점, 이런 디테일에서 요 ES300H와 530e의 차이점이 이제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공간성과 거주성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 ES530i보다 ES300H를 이제 추천을 드릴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차 모두 지금 요 도어 트림에 전동으로 올라오는 전동 선블라인드 기능은 이제 빠져 있고요. 아, 주임님, 제가 지금까지 5 시리즈 칭찬 많이 해서 기분 좋으셨죠?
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럼 일단 트렁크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것 같은데, 저희가 트렁크 비교 앞서가지고 이 차를 시승하면서 너무 불편했던 게 있어요. 요 트렁크 여닫이 버튼이 지금 요 오른쪽에 있거든요. 이 보시면 제가 지금 어제 이제 속초에 갔다 오면서 굉장히 눈비를 맞고 모래가 먼지가 다 튀었는데 버튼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걸 누를 때마다 손이 막 더러워져요. 손가락이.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이거는 정말 생활하면서 트렁크 열 때마다 짜증났던 거여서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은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과연 5 시리즈는 좀 어떨지, 이 차도 물론 저 차만큼은 아니지만 상태가 좀 좋진 않거든요. 근데 이 530e 버튼은 요 아래에 있지만 손을 넣을 수 있는 이제 구멍이 버튼 요 안쪽에 있는 거죠. 그래서 저 차 ES300H는 요 부분을 눌렀어야 했다고 하면 얘는 요 버튼이 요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먼지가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일이 없거든요. 그래서 손이 더러워지는 일은 없다. 이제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걸로 5 시리즈 칭찬 여기까지. <laughs> 네, 그럼 주임님 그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.
렉서스 먼저 보겠습니다. 어디 있죠? <laughs> 아, 여기, 네. 와, 아, 요거는 장점이 될 수밖에 없네요.
네. 일단 실제로 저희가 넣어보겠지만 좀 530e 넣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
네네. 사실, 이 가로폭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는 저는 모르고 있었거든요.
네.
이 부분은 상당히 진짜 칭찬할 점인 것 같습니다. 트렁크 공간이 좌우도 그렇고 요 안쪽 폭도 그렇고 상당히 여유롭고 백이 좀 과하게 들어가면 한 4개까지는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이 정도면. 트렁크 수납 공간은 충분히 이제 어떤 짐을 적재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저희 차량 열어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보여줘야죠. 네.
저희 백을 들어가게 되면 저희는 사실 여기 이제 배터리 공간 때문에 단차가 좀 있을 수밖에 없고요. 구조상 이제 백을 넣으면 가로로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, 지금 아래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평탄화를 시켜서 적재를 하시면 저희 거는 한 2개에서 좀 많이 들어가면 한 3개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, 트렁크 공간은 저희도 그렇게 좁은 건 아닌데 지금 배터리 부분 때문에 요 높이가 조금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저희가 뭐 정차 상태에서 핵심만 좀 보여드렸고, 과연 뭐 주행 질감은 좀 어떨지 이런 부분에 뭐 초점을 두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예, 10km 정도 주행하면서 시간 관계상 뭐 주행 장면은 저만 찍고 나중에 이제 주임님께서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볼게요.
네네. 네.
야, <laughs> 530e 너무 좋아. <laughs> 아니, 제가 어제 es300h 타고 속초에 갔을 때, 야, 하이브리드의 기술력은 es300h F 스포츠지, 이렇게 엄청 칭찬했는데, 요 530e가 요 정도의 그 정숙성과 스피드, 중저속에서의 만족감을 준다고 하면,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완전히 좀 이렇게 뒤집히게 된 거네요. 20토크와 48마력 정도의 느낌 차이가 요 정도의 이제 가속과 승차감을 만들어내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저는 두 차의 뭐 토크와 출력 차이는 그렇다 치더라도 엔진 모터 개입에 있어서 분명히 그 시점 차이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, es300h F스포츠는 40 정도만 되면 엔진 개입이 이루어지는 이질감이 느껴지거든요. 요 차 530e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70 달리고 있어도 모터가 개입되거나 이질감 자체가 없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정숙성과 운전자한테 느껴지는 것 자체가 H보다 530e가 훨씬 이제 낫다는 거죠. 그리고 530e 딱딱하지 않냐, 시트 자체가. 전에 G바디 때는 좀 딱딱했던 게 사실입니다. 시트에서 느껴지는 하드함, 그리고 서스펜션의 단단함이 아쉬울 정도로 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승차감 자체는 530e하고 S300H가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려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고속도로, 와, 달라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es300h 218마력은 중형 세단에서는 요 정도의 힘을 갖고 있어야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고 하면, 요 5302의 마력 가속 느낌은, 야, 참 남자라면 요 정도는 좀 달려야지, 이런 느낌 차이가 이제 분명히 있습니다. 중고속에서 가속 한번 볼까요? 지금 제가 요 하이브리드 모드로 해놓고 지금 가속을 좀 세게 하고 있는데, 아, 요건 좀 아쉽다. 요건 좀 아쉽다. 그러니까 중저속에서는 요 5302가 훨씬 더 경쾌하다, 이런 느낌이 이제 있었는데 지금 90에서 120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굉장히 얘가 좀 힘에 부쳐요. 근데 저 ES300H 같은 경우도 100에서 한 120까지 갈 때 굉장히 힘에 부쳐서 스포츠 모드로 변환해서 제가 이제 주행을 했거든요. 근데 요 차 같은 경우도 좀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좀 맥을 못 쓰네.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, 아, 그러면 다르다. 스포츠. 와, 요 정도는 해야지. 이게 이 차가 확실히 이제 주행에서의 어떤 중고속에서 이제 만족스러운 가속 능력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와 요 차의 하이브리드와 저 ES300H의 노멀 모드는 중저속에서는 5302가 우세하다. 하지만 같은 100에서 130으로 올라갈 때는 둘이 비슷하다. 그렇다면 스포츠 모드에서의 가속은 어떨까? 스포츠 모드에서는 요 5302가 ES300H보다 좀 낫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가 패밀리카 관점에서 핵심적인 몇 가지를 중점적으로 비교 시승을 해봤는데요. 승차감과 가속, 옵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5302가 만족감을 저 개인한테 주는 것은 큰 것 같습니다. 우리 이상민 주임님은 어떻게 말씀하실지 내려서 한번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주임님 소감 듣기 전에 연비를 띄워드릴 건데, 거의 저희가 이제 거의 비슷한 주행을 여건으로 달렸을 때 이 ES300H는 12.3 정도 나왔고, 지금 이제 이 차 같은 게 20이 넘었어요. 아, 엄청나네요. 그러니까 전기로만 달리는 차니까 연비가 차이가 이렇게 확실하게 나네요. 네, 오케이. 그러면 주임님 좀 어떠셨어요?
저는 대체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주행할 때 느낌은 되게 편안하다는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주행 질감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뭐 BMW 비해서 그렇게 뭐 뒤처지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고, 그냥 이 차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다, 그렇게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시면,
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그 이제 가속 부분에서 좀 치고 나갈 때 5302랑 아무래도 좀 차이가 느껴졌고요. 저는 그 미세한 터보렉을 얘는 뭐 얘도 물론 전기가 있지만 전기로 잡아주는 부분이 있는데 얘는 살짝 그 넘어갈 때 이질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이제 전기에서 가솔린으로 넘어갈 때
정숙성 같은 경우는 좀,
정숙성도 생각했던 것보다 매우 조용했고, 네, 그 대체적으로는 느낌이 가장 좋았습니다.
그러면 예를 들어서 5302 대기기간이 6개월이고, 예를 들어서 요 차 대기기간은 한 2개월이다.
네, 네네, 네네.
그러면 요 차를 사실 건가요?
전 BMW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
결정적인 게 그 이유가 그럼 영업사 다 떠나가지고 왜 이제 그만큼 가치를 좀 느끼셨는지.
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좀 와일드한 주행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저랑은 좀 더 성향이 맞는 것 같고, 좀 하드한 부분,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같은 세단이지만 BMW가 조금은 더 하드한 부분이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그렇게 뭐 하체라든지 브레이크라든지 뭐 이제 스티어링 휠 이런 그립감이 저는 조금 더 하드한 쪽이 맞지 않나. 편안함보다는 저는 좀 와일드한 주행이 좀 저한테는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